자, 전섭 최강 목걸이 공개. 두두두두두두두두두. 과연 이 목걸이는 삼백팔십만 골드. 흐! 흰민지 풀에 상상상 겁나 싸게 샀습니다. 정가는 천 넘죠. 심지어 풀가외 목걸이 얼마 전에 샀는데 바꾸게 됐네, 이것 때문에. 아주 좋습니다. 제가 어제 이제 자려고 이제 한 열두 시 한 이십 분쯤에 경매장을 딱 켰거든요. 이 자기 전에 이제 경매장 마지막으로 보려고. 근데 이 매물이 있는 거야. 난 처음에 눈을 잘못 본 줄 알았어. 상중인 줄 알았어. 그래가지고 어, 아, 미씨 해가지고 바로 구매를 눌렀어. 올라온 지 이미 이십 분이나 됐었어, 근데 그때. 근데 놀라운 사실, 페온이 없었어. 페온이 없어서 바로 로아샵 들어가서 페온 백 개 산 다음에 즉시 구입. 그래서 와, 설마 이거 못 사는 거 아닌가? 하면서. 근데 이미 이십 분이나 안 팔려가지고 와, 운이 좋았어요. 이게 아마 조금만 관심 있는 사람이 봤어도 바로 팔렸을 텐데, 이게 뭔가 운이 좋게도 열두 시에서 딱 열두 시 이십 분.
그래서 목걸이 바꿔서 몇 점 올랐나요?
이거 한 영 점 일, 이 퍼센트 정도 세졌을걸요? 기존에 끼던 것도 상상 중 흰민지 맥스라. 이게 지금 왜 전섭 최강이냐? 진짜 전섭 최강이거든요. 물론 얘 무공이라 좀 더 안 좋긴 한데, 자, 이게 풀 흰민지예요. 진짜 정확하게 풀 흰민지예요. 그 전섭 최강 목걸이. 이거 천만에 올라와도 팔리는 매물. 무공이 좀 더 좋네. 제 스펙에 지금 넣었는데, 근데 지금 보시면은 무공이 더 좋아요. 공격력보다 영 점 영일 퍼센트. 아니요, 이거 깡공이라 그래요. 깡공은 원래 별로 안 좋아요. 깡공도 서포터 들어가면은 효율 깎여가지고. 그러니까 공퍼가 좋은 거지 깡공은 어차피 깡무공이나 그게 그거임. 와, 나 근데 진짜 이거 보고서 한 오 초 동안 한 진짜 한 열 번 생각했어. 어? 큐피 상위 이 점 육, 적주피 상위 이 퍼센트가 맞던가, 이거 한 열 번 생각했어요. 매물을 잘못 본 줄 알아가지고. 어? 아, 이게 유물 목걸이였던가? 아, 이십 분 동안 안 팔렸으니까. 그러니까 열두 시 한 십 분에 올라온 거야. 내가 봤을 때가 이십삼 시간 사십 분 남았을 때라. 그러니까 진짜 딱 자려고 마지막으로 딱 경매장 켰는데, 그러니까 저거 보고 그냥 올린 거야, 유비가. 그러니까 이게 사백이라. 아, 그냥 삼백팔십에 올려야겠다. 빨리 팔려고. 그러니까 완전 유비가 띄운 거지. 그러니까 품질이 똑같잖아요. 품질이 이 차이다잖아. 그러니까 유비는 행복해라 그냥. 아, 요건데 요거보다 좋죠? 그러니까 무공이 지금 제가 공격력보다 좋고 흰민지가 제가 더 높아가지고. 이것도 오십 빠졌거든. 오십삼? 야, 이거 지린다 이거. 이거 봐봐요. 힘 백 퍼센트. 진짜 전섭 최강이라니까. 지금 두 부위 했고 나머지 부위도 좀 하자. 매물 계속 보고 있어, 귀걸이랑. 근데 완전 가오용 매물은 솔직히 목걸이는 쓸 거긴 한데, 저 이거 근데 가오용으로는 안, 안, 안 맞출 거긴 해. 그러니까 적당히 흰민지 빠진 상상상으로 맞출 생각이라.
아무튼 제가 원래 랭킹런을 딱히 안 하는데, zloa 랭킹런 이런 걸 안 하는데, 어 근데 최근에 이제 zloa 딸용 어, 추피대 항마 팔찌도 이제 새로 뽑고, 그리고 이제 이번에 또 목걸이도 사게 되고, 지금 상상상 또 한 부위 샀거든요. 그래가지고 지금 두 부위를 사놔가지고, 그래서 한번 조금 질로아를 좀 열심히 한번 올려보겠습니다. 그러니까 매물 있으면은 급하게 살 건 아니고, 지금 사실 악세 다 바꾸면은 무, 무조건 일 등이긴 하거든요. 근데 매물을 제대로 된 걸 사야 돼가지고 뭐 한번 좀 야무지게 좀 스펙업을 해보겠습니다. 그러니까 팔찌 일단 요것도 사실 임시 팔찌고, 재변환권 일주일에 <laughs> 두 개씩 야무지게 써가지고 이 친구들 지금 이중 옵션 한 개 뜬 친구들 뭔가 뛰어가지고 자, zloa 기준으로 한 십팔 퍼센트 팔찌 만드는 걸 목표로 해가지고 zloa 순위를 좀 일 위를 목표로 한번 달려봅시다. 예.